UFC 세계 무대에서 천재 아시안 파이터가 등장했습니다. 23살의 미친 신성 조슈아 반인데요. 그가 누군지 지금 바로 보시죠. UFC 317 조슈아반 승리로 충격받은 격투 세계가 시끄럽습니다. 그는 23살 미얀마 태생으로 말레이시아로 갔다 12살 때 미국으로 넘어왔습니다. 플라이급의 킥복싱 베이스 선수로 신장 165cm이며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놀라운 것은 MMA를 시작한 지 5년이고 프로 선수로 뛴 지 4년이 채 안 됐습니다. 3주 전에 경기를 뛰어서 이긴 후 어머니에게 집도 선물해준 효자입니다. 이후 급 오퍼를 받고 바로 플라이급 랭킹 1위 베테랑 브랜든 로이발을 상대합니다. 이번 경기는 역대급으로 미쳐버린 타격 경기였습니다. 펀치 타격 공방전이 3라운드 내내 치열하게 진행됐습니다. 양 선수 모두 200개 이상 유효타를 만든 신기록을 세운 명경기였습니다. 3라운드 중반까지 승부를 알기 어렵게 흘러갔는데요. 중후반에 달라졌습니다. 조슈아 반은 oblique kick과 펀치의 조합으로 타격을 견제하다가 끝날 때쯤 멋진 펀치로 로이발을 쓰러뜨리며 분위기를 가져가 버립니다. 만장일치 판정승을 하며 챔피언인 판토자와 옥타곤에서 맞대면을 하면서 유력한 타이틀전 상대가 됐습니다. 불과 3주 만에 unranker였던 조슈아 반이 UFC 최초 아시안 남성 챔피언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세요.